예, 오늘 본문에는 회당장인 야이로의 딸, 열두 살 난 딸이 죽음에 이르렀을 때 회당장이 예수님을 찾는 사건과 또 그 딸이 살림을 받는, 즉 예수님의 은혜로 살아나게 되는, 즉 소생하는 일의 사건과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의 병을 고쳐주시는 두 가지 사건이 겹쳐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인가? 우리가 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한번 생각해 보면 그들은 모두 절망적인 상황 속에 예수님을 찾았다는 점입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포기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고 행동하였고 기도하였습니다. 그 결과에 대한 은혜가 오늘 본문에 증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하는 내용으로 은혜를 받겠습니다마는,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이 두 사람의 사건을 통하여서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하는, 즉 기도하는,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숫가를 건너가지고 가시는데 큰 무리들이 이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고 또 그 가운데 회당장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는 높은 관원으로, 즉 회당장이란 지위에 있었던 사람으로서 모든 것이 아쉬움이 없었습니다마는 열두 살 된 딸이 죽어가고 있었으므로 심히 낙심하고 절망 중에 있을 때 예수님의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딸이 죽어가는 절망 속에서 야이로는 모든 권위와 체면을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간절히 간구하게 됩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어 주시면 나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야이로와 함께 가시는 도중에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됩니다. 그의 딸이 이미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져 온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이제 선생님을 괴롭힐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는 전가를 받은 것입니다. 이때 야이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모든 것이 무너졌을 것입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그의 마음을 아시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삶 속에서 야이로와 같은 순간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가정이나 직장에서나 어떤 일의 해결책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절망의 벽 앞에 망설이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믿음은 상황이 좋을 때만 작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가장 어두운 순간, 모든 것이 끝났다는 절망적인 순간에도 우리에게 빛과 같이 보여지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십오 절 이하에 보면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고 그 사, 밧세바의 사이에서 아이를 낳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죽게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기도에는 하나님의 응답되어지지 않은 것 같이 이래 만에 아이가 죽어버렸습니다. 아이가 죽었어요. 그러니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수근수근합니다. 아이가 죽었는데 저렇게 금식하며 엎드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나 하는데, 그것을 이제 다윗이 알고 그 수군거림 속에서 아이가 죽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신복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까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그러니까 그 뒤로부터는 금식도 풀고 모든 걸 다 풀고 이제 음식도 먹고 이제 자기 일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열왕기하 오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아람왕 군대 장관 나아만의 얘기가 나옵니다. 나아만이 문둥병이 들어가지고 이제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러웠겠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땅의 작은 계집 아이가 이 나아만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사마리아 땅에 있는 선지자에게 가서 그 병을 고쳐달라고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아만이 생각할 때 그 계집아이 이야기지만 지금 절박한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그리 해보고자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람 왕에게 간합니다. 내가 이스라엘 땅에 갔다 오겠습니다. 사마리아에 다녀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람 왕이 친서를 써서 보내줍니다. 그리고 이 나아만은 이제 엘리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엘리사가 하는 말이 요단강에 일곱 번 들어갔다 나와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나아만이 생각할 때, 아니 그깟 요단강에 일곱 번 들어간다고 내 살이 깨끗해지겠느냐, 차라리 다메섹강 아바나나 아바나와 바르바르 같은 강에 들어갔다 나오는 게 낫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런데 그 종들이 말합니다. 그래도 왔으니까 말을 듣고 순종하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나아만이 요단강에 일곱 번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문둥병이 깨끗함을 받았어요. 저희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자, 우리는 다윗의 사건과 나아만의 사건을 봤습니다. 뭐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믿음이 좋아 보여요? 누가? 금식하며 기도한 다윗의 믿음이 좋습니까? 거부했다가 마지못해 들어갔던 나아만이 좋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다윗일 것이라고 우리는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기도는 자식을 살리지 못했고 이방인인 나아만은 고침을 받았습니다. 다윗과 같이 금식하며 매달리지 않았어도 그저 말씀대로 순종해서 강물에 들어갔다 나왔다 했을 뿐인 나아만의 중풍병이 고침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다윗과 같이 자기 의지적인 믿음으로 기도하면 다 고쳐주신다, 이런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은혜를 이루시기 때문에 그 은혜에 의한 구원의 언약이 있는 자를 구원하시고 치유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은 기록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건짐받는 것은 내 영화가 아니라 누가 영화롭게 된다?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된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사실을 잊어버리고 삽니다. 모든 것이 나 중심, 내가 중심이 있지 하나님이 중심이 계신다는 사실을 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편 백칠 편 십구 절에서는 이에 저희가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시는도다. 또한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그 은혜 안에서 기도하는 자들을 고치시고 고통에서 구원하시고 위경에서 건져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내 판단, 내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간구하는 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다는 그러한 은혜의 삶을 이루어가야 됩니다. 야이로 이야기가 전개되는 과정에 또 다른 기적의 사건이 펼쳐지는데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던 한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이 여인은 십여 년 동안 모든 재산을 들여 의사들에게 치유를 받았지만 고침받지 못하고 나아지기는커녕 더욱 악화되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사회적으로 소외를 당했을 뿐 아니라 율법상으로도 부정한 상태로 여겨져 누구와도 접촉할 수 없는 고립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예수님에 대해 들었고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고 마음으로 결심합니다. 내가 저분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나을 것이다. 그녀는 군중 속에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고 그 순간 그 병이 나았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아갈 수도 없는 환경이었고 그래서도 안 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은 군중 속을 뚫고 예수님께 기어갔을지 뭐 서서 가지는 않았을까요? 아무튼 사람들 틈새를 가서 이렇게 예수님의 옷가에 손만 대어도 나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누가 내게 손을 댔느냐라고 물으시면서 그녀를 찾아내십니다. 그녀는 두려움과 떨림 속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 여인은 절박한 상황 속에서 사람들과 접촉해서도 안 되는 상황 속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녀는 큰 소리로 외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금식과 같은 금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야이로처럼 다윗처럼 예수님께 간구하지 못하였지만 옷자락만 만져도 옷자락만 만져도라는 갈망의 믿음만 가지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때로는 작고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지요. 아이, 내가 무슨 믿음이 있어. 흔히 그러잖아요. 우리 믿음이 적어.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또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믿음이 없어. 믿음 없으면 구원 못 받아. <laughs> 믿음이 없어. 이 생활 속의 믿음을 얘기하는 거죠. 내 믿음이 너무 약해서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할 것이야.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들 때 이 혈루증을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 이야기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크기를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의 믿음이 예수님을 향하게 하시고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해서 어때서 등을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은혜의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레위기 십오 장 일 절 이하에 보면은 십일 절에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자, 이 여인이 유출병, 즉 혈루병 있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으니 예수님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율법대로라면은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고 예수님이 저녁까지 부정한 자가 되는 거예요. 또한 이십육 절 이하에 보면 무릇 그 유출이 있는 날 동안에 그는 그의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무릇 그의 앉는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의 부정과 같으니 이런 것을 만지는 자는 만지는 자는 무릇 부정한 즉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거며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런 걸 만져도 안 되고 만짐을 받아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찌 보면 혈루병을 앓던 여인은 예수님까지 부정하게 만드는 행동을 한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여인은 어떻게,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 율법은 물론 사람들에게 경멸을 당하는 처지에 있는 여인이 감히 사람들 틈을 비집고 예수님께 접근한다는 것이 가능하기는 한 일일까요? 그러나 여인에게는 예수님을 믿고 접근하는 은혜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갈 수 있는 믿음의 은혜가 있었던 거예요. 에베소 이 장 일 절 이하에서 사 절을 보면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팔 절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함이라. 다시 말하면 야이로의 기도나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그 혈루병을 앓고 있으면서도 율법을 어기고 군중의 틈에 들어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손을 대는 이러한 적극적인 행동이나 간절함 때문에 그들이 고침받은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고 그들이 예수님께 다가갈 수 있는 은혜가 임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의지대로 우리 생각대로 안 될 거야, 아니야, 그냥 둬, 포기해 이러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마다 엎드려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그 기도 속에 우리의 믿음이 굳건해지기를 바라기를 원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한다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오직 예수님의 말씀대로 믿기만 하라 하는 말씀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이제 이야기는 다시 야이로의 딸로 돌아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의 집에 도착하시고 이미 죽은 소녀의 손을 잡으시며 말씀하십니다. 달리다 쿰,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러자 소녀가 즉시 일어나 걸어 다녔습니다. 이 기적을 본 모든 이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이 죽음마저 이기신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대시면 불가능한 일이 가능해지기도 합니다. 죽음의 문 앞에서도 예수님의 음성은 생명을 일으키시기도 합니다. 이 기적은 단순히 야이로의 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기는 언약이요 약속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죽은 듯한 상황, 우리의 꿈, 우리의 관계, 우리의 희망을 다시 살리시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일어나에 에게 이라이, 제가 이걸 해석 원어를 기록하면서 오타를 해서 에게 이래 이렇게 했는데 에게 이래가 아니라 에게 이라이, 다시 정정합니다. 죄송합니다. 에게 이래가 아니라 에게 이라이, 에게 이라이. 그 언어적 차원과 달리다굼은 의미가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게 이라이는 헬라어로 깨어나라, 다시 세워자라는 뜻을 담은 명령형으로서 네 죄사함을 받았다는 선언과 함께 사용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죄와 죽음의 권세를 모두 이기시는 신적 권위를 가지신 분이심을 드러내는 선포이기도 합니다. 중풍병자를 일으켜 세움으로써 예수님의 눈에 보이지 않는 죄사함의 권세를 눈에 보이는 기적으로 증명하셨다고 하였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의 구원자이심을 선포하시기도 한 것으로 일어나 가라는 단순히 병이 나았다는 것을 넘어서 일어나 새로운 삶을 살아라 하라는 의미에서 일어나 에게 이라이 라고 말씀하셨다는 사실. 따라서 이 명령은 너희 모든 죄가 용서받고 새로운 생명을 얻었으니 이제 완전히 회복되어 온전한 삶을 살아라 하는 예수님의 강력한 선포이자 은혜의 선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달리다굼은 아람어로서 달리다는 어린 소녀를 뜻하고 쿰은 일어나라는 뜻의 명령으로서 이는 생명을 잃은 상태에서의 소생을 의미하는 것으로 예수님께서 한 소녀의 죽음에 대해 깊은 연민의 사랑과 친밀한 언어로 교감함의 생명을 소생시켜 주셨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어떤 학자들은 달리다굼은 부모가 아이를 깨울 때 쓰는 부드럽고 친근한 일상의 언어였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즉 죽음이라는 절대적 절망 앞에 있는 사람들에게 죽은 소녀에게 생명을, 생명의 소생을 선포함으로써 사람들의 고통과 비극에 직접 개입하시는 긍휼하신 예수님의 사랑과 연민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이로의 간구의 기도와 그 열두 살 딸이 살아나는 역사와 혈루병 여인의 그 간절함, 간절함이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도 우리 생에 힘들고 어려울 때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질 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첫째, 당신은 절망 속에서도 예수님께 나아가 간구하십니까? 하는 겁니다. 야이로와 혈루병 여인은 각기 다른, 다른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어떤 절망의 순간이 있더라도 예수님께로 나와 믿음으로 간구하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절망 속에 있는 회당장에게 요구되는 믿음과 열두 살 소녀를 죽음에서 소생시킨 예수님의 창조적인 권능을 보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여러분의 믿음은 예수님을 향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작고 떨리는 믿음이라도 그것이 예수님을 향하고 있다면 충분합니다. 셋째로, 우리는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생명을 주관하시는 창조주이시며 위로와 구원을 주시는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다음과 같이 증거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십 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십삼 절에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십사 절을 보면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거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의 저 안에 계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계시니라. 그러면서 십육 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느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절박하고 연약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에 있어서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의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